마, 이게 부산 아이가! 마, 이게 부산 아이가!
안녕하세요. 정동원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우리 정동원 군의 또 소식 가져왔습니다. 예, 요즘 정동원 군이 어, 확진 때문에 많이 활동 못해가지고 좀 얼굴 보기가 쉽지가 않죠. 물론 예전에 또 그 녹화된 그런 분량으로 인해서 조금씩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예, 우리 평소에 보던 것보다 너무 못 보게 돼서 진짜 이게 정동원 군 못 본 게 너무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다가 우연찮게 에프씨 부산 아이파크 인스타그램에서 우리 정동원 군이 어, 부산 아이파크 홈 개막전 개최를 축하하는 메시지를 이렇게 보낸 걸 어, 우연찮게 봤네요. 그래서 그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잘 봐주시고요. 반가운 마음으로 정동원 군의 얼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까요?
안녕하세요. 가수 정동원입니다.
여전히 정동원 군은 귀엽지만 아주 멋집니다.
부산 아이파크 프로축구단의 이천이십이 년 시즌 개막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저거 발음하기가 좀 헷갈리고 힘들었을 텐데도 아주 깔끔하게 <laughs> 잘 얘기하는 우리 정동원 군 역시 똑똑합니다.
어, 저 정동원도 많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시민 여러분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사실 저도 부산에서 오래 살아서 아주 반갑네요. 부산 얘기를 하니까.
저 정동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
당연히 많이 사랑해드려야죠. 빨리 얼굴을 많이 보여달란 말이에요. 현지기증 난단 말이에요. 아이 참 이런 말하기 오글거리네요.
마, 이게 부산 아이가! 감사합니다.
정동원 군이 경상남도 하동 출신이다 보니까 이 경상도 사투리를 아주 자연스럽게 잘 쓰네요. 마, 이게 부산 아이가! <laughs> 잘하네요. 오늘도 짧지만 정동원 군의 모습이 아주 반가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그럼 빠이!